여러분, 사공오공 부부 관계에서 잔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아세요? 남편이 멀쩡히 경제 활동을 할 때는 아내의 잔소리가 그저 잔소리로 들립니다. 당신이 한 게 뭐 있냐는 말도 그냥 흘려들을 수 있죠. 남편들은 이때 데드마우스 필터를 가동합니다. 에이, 됐어 됐어. 나 나가볼게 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무시해버리는 거죠. 크게 마음에 담아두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는 때가 있습니다. 남편이 경제 활동을 못하고 기운이 빠져 집안에만 있는 상태가 되면요. 이때 같은 잔소리는 더 이상 잔소리가 아닙니다. 몸은 병들었어도 입의 힘은 세지는 할머니 아내가 같은 말을 쏟아내면 남편에게는 엄청난 위협으로 느껴집니다. 이는 할아버지 우울증을 심화시키는 치명적인 충격이 될 수 있습니다. 나는 평생 희생했고 아버지는 너네한테 해준 게 없다. 그러니 나만 사랑해라고 자식들에게 말하는 엄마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엄마의 착각이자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아버지가 무슨 짓을 했든 엄마나 아버지나 자식들에게는 똑같이 부모입니다. 나는 깨끗하고 아버지는 더럽다는 이분법적 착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결론은 하나입니다. 할머니 아내들이여, 여러분만 살려고 하지 말고 남편도 좀 살려주세요. 제발 남편에게 혹한 소리 좀 그만하세요. 남편에게도 존중과 위로가 필요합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관계를 살리는 핵폭탄 방어막이 될 수 있습니다.